파뿌리 이집다
파뿌리 24
24시간 동안 컬러 대 흑백.
컬러 대 흑백.
자, 오늘 선적 게임은 카드 뽑기입니다. 자, 여기에 흑백 조커와 컬러 조커가 있습니다. 뽑아서 나온 걸로 가겠습니다.
컬러가 좋아, 흑백이 좋아?
아무래도 좀 다채로운 컬러가 좋겠죠.
아, 나는 개인적으로 흑백을 좀 선호하거든.
어?
기생충 흑백 때부터 좋았어.
난 기생충 어차피 컬러로 봤어. 씨.
<laughs> 아직 뭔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안 봤는데.
바꿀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제가 바꿀 기회를 준다는 건 물면 안 돼.
네. 오케이.
이게 우리 뜻대로 돼가지고, 우리 뜻대로 됐지.
미끼야 미끼. 이런 곡성 같은.
자, 그럼 공개해 주십시오.
가자 컬러풀하게.
하나, 둘, 셋.
다채로운 컬러가.
이거 흑백을.
어? 진짜.
자, 진렬이 흑백!
야, 흑백이 좋은 건지 모르겠네.
강호이 컬러!
흑백 좋아한다니까.
자, 강호이는 컬러, 진렬이는 흑백입니다. 강호이는 다양한 컬러를 사용할 수 있는 대신 검은색, 흰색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무채색은 못 쓰는구나.
와,
자, 진렬이는 말 그대로 흑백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에 그럼 컬러라는 건 없는 거네.
자, 각자 주제에 맞는 패션으로 멋있게 갈아입고 오시길 바랍니다.
아, 옷을 바꾸라고?
옷을 그냥 그거 하라고요?
와, 나 진짜 완벽한 흑백이네.
<laughs> 지금 아니 흑백 세팅인데.
아디다스 바지 못 입줄 알아, 그러면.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자, 완벽한 흑백입니다.
야, 파뿌리 티가 또 이 흑백이더라.
야, 강호이도 컬러.
그러네요. 글자도 브라운이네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컬러라는 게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바지가 언제적 바지예요?
아니, 내가 아디다스 바지 말고는 내 바지가 없다.
진짜 촌스러워 보인다. 자, 참고로 현재 패션을 뿌독이들에게 누구의 패션이 더 나은지 30분간 투표를 받을 것입니다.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자, 결과는 내일 아침에 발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패자에겐 무시무시한 벌칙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입혀놓고 벌칙까지 한다는 건 너무 가혹하다.
너무 진짜 처참한데요.
뭐요?
난 그래도 파뿌리 글자 파뿌리를 걸었어. 제가 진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카고가 있다.
흑백 진렬이를 위한 팥죽입니다.
대표적인 또 어두운 음식 아닙니까?
검은색 팥과 흰색 떡이 들어있는 팥죽입니다.
동치미도 있어요.
와, 이 친구도 아주 이것도 하얗지.
이것도 하얀색이죠.
이 친구가 동지에 태어난 아이거든요. 팥죽과 한 몸인데 잘 안 먹더라고.
네, 팥죽을 별로 안 좋아해서.
검은 음식들은 다 맛있더라, 근데.
달구나. 내가 태어난 날 굉장히 달달했군요.
자, 그리고 강호이는
어딨노?
뽑기입니다.
뭐요?
자, 이 뽑기 안에는 컬러가 들어있습니다.
컬러?
나온 컬러에 해당되는 음식을 드리겠습니다.
와, 되게 다채롭다.
자, 뽑기 기회는 총 2번.
오케이, 빨강 노랑 딱 보겠습니다. 빨강 노랑이면은 맛없을 수가 없거든. 아, 일단은 요거 노란색이 기운입니다.
과연 초록 이런 거 나온가요?
파랑!
아!
아! 파란색 음식 중에 뭐 있나? 뭐 빨강이랑 다 건져야겠는데요.
오케이. 누구야? 이야. 요거만큼은 빨강 갑니다.
보라! 자, 강호이 파란색과 보라색 뽑았습니다.
최악 아이가?
와, 음식으로선 생각할 수 없는 색깔이다.
뭔 음식이 준비되어 있는 거죠?
와, 이게 뭐야?
자, 파란색 라면입니다.
아,
이런 게 왜 있냐고.
식욕 감퇴 그거잖아요, 이거. 식욕 억제 그 푸드.
직접 만든 거야, 뭐야?
아, 일본에서 팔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보라색, 네, 포도 탄산 웰치스입니다.
포도 탄산.
자, 그리고 자색 고구마,
아, 요런 게 있구나.
와, 고구마야.
오!
와.
그리고 디저트로 보라색 젤리까지.
야.
보라색 나쁘지 않아. 근데 파란색 나빠요. 이 모양이잖아.
<laughs>
당신이 뽑은 색깔입니다.
그래, 악으로 깡으로 버티세요.
일본도 한 라면 하지 않습니까?
응. 그래, 색깔에 사로잡히지 마.
파는 거라고?
<laughs> 무슨 라면 이거? 돈코츠 라면?
그 소금 라면. 약간 그쪽 계열이네요. 아, 쉬워. 너무 쉬워. 아, 이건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건 내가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파란색 라면 먹고 보라색 음료수. 빨간색이랑 파란색 섞으면 보라색 되는 거야, 이거. 그런 식으로 빨간색을 먹었다고 생각해야지.
정신승리 아닙니까? <laughs> 이상한 음식 먹어갖고 지금 상태 안 좋아졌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닌 이거 먹어봤나?
안 먹어봤죠?
아니 한 번만 먹어봐.
저는 파란색이 아닌데요. 전 노란색인데.
노랭이의 파란색 도전.
별 그거 없는데.
<laughs> 노랭이가 진짜 싫어.
어. <laughs> 아.
아우 짜!
한 입 더, 한 입 더.
<laughs>
에이, 제가 다 먹으면 안 되죠. 당신 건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음료수를. <laughs>
아, 파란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와.
어우, 색깔 씨.
시오라면 원래 국물 안 먹는 거가.
아으 쉬어. 역시 흰색은 시다.
파란색은 왜 신 거야?
아니 당신 미쳤습니까?
에? 에? 왜?
이 컬러 게임을 하면 안 되죠. 지금 당장 나오세요.
안 돼! 왜 이러세요? 잘못했어요.
당장 나오세요.
잘 살려주세요.
당신을 위한 흑백 게임기입니다.
아, 이거 뭔데 이게? 와, 이 오락기?
자, 테트리스 게임기입니다.
재밌네. <laughs> 생각보다 흑백 생활 괜찮을지도? 핫!
왕이 제가 테트리스 좀 하거든요.
쾌감.
예.
테트리스 말고 이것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흑백 진열이를 위한 흑백 개인기입니다.
아, 이거 그거? 우리 어렸을 때 많이 했던 그거?
포켓몬 인기에 버금갔던 디지몬입니다.
와, 아, 디지몬을 키우는, 맞아, 이런 거 있었어요.
오, 알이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까?
그 디지몬을 잘 키워보십시오. 만약 키우다가 죽으면 끔찍한 벌칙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니, 이걸 내가 벌칙을 해야 된다고? <laughs> 이씨, 뭔데? 오, 갑자기 왜 이럽니까?
디지몬이 태어났습니다.
얜 누구? 뭐고, 이 검은색 바이러스 같이 생긴 애는?
<laughs>
보타몬?
당신의 보타몬입니다. 애정을 갖고 키워주세요.
정 안 가게 생겼는데?
아, 그리고 저 휴대폰 좀 주십시오.
왜요?
휴대폰도 컬러입니다.
휴대폰에 흑백모드 있어요. 원래 이렇게 컬러였는데 이렇게 하면은 흑백모드가 된다 이 말이에요.
오.
아, 이거 보십시오.
아, 그러네. 흑백 모드라는 게 있네.
파뿌리가 흑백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뭐 인정입니다.
뭐 말하지 마세요. 맨날 뺏어가지 마라 이 말이에요.
디지몬이나 잘 키우십시오.
에이, 최고의 디지몬을 내가 키울 겁니다. 두고 보세요.
자, 지금 저희가 사무실에 왔습니다.
뭡니까 이 세팅은?
자, 지금부터 파뿌리배 사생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미술을 하겠다는 건가?
또 컬러 흑백 하면 또 그림 한번 그려줘야 되겠다.
아, 그런 느낌으로.
진열이는 흑백을 사용할 수 있는 서예 도구, 그리고 강호이는 컬러 물감을 준비했습니다.
와.
자, 검은색과 흰색은 제외시켰습니다. 자, 각자 주어진 도구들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시길 바랍니다. 자, 참고로 우리 직원들 중에 미대를 나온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평가를 받아서 승자에겐 맛있는 간식을 제공하겠습니다.
와.
저희 직원들 소개합니다.
이야.
팽브로, 길미선, 오누리.
중간에 저분은 미술하고 상관없는
<laughs>
아주 제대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단단히 해오신 것 같아요.
아니, 토시 뭐야 저거?
주제는 여름입니다.
여름.
내 인생의 여름이란 뭘까?
열기. 피버. 피버 스루데이. 아, 나왔다. 서해에서 가장 힘든 시간. 먹갈기.
뭘 그릴지 떠올랐고 물감 칠하기 전에 사비연필 같은 거 좀 주세요.
검은색이라서 안 됩니다.
아, 그럼 뭐 색연필이라도 줘봐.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니야, 야, 이거 붙어가지고 야, 이 서예지.
밑그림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야, 이거 컬러 서예잖아. 이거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바로 하는 건가?
자, 완성됐습니까?
네, 다 그렸습니다.
일단 다 어떻게 해봤는데
그러면 흑백 먼저 한번.
제목은 여름과 수박. 네, 아, 예, 아, 예, 좀.
약간 악마의 열매 아니야?
이제 갓 꺼내가지고 이제 막 마치 수박이 땀을 흘리는 것 같은 느낌. 예, 약간 이런 느낌.
와.
이 상태로 이제 칼 요걸로 이제 썰어서 노란 묵기 직전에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조금 난해하긴 하네요. 저 햇빛이 조금 너무 아쉽지 않나, 저 표현이.
아, 이 줄만 이렇게 너무 강남처럼 보였나 봐.
수박에 흐르는 물줄기를 표현했다는 걸로 나름 표현력이 풍부하다.
오, 강호이 한번 그림 설명해 주시죠.
20분이 걸렸습니다. 그 중에 17분을 고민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한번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제목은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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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여름이다.
와,
와,
약간 캘리그라피 감성. 예. <laughs> 좀 그런 느낌.
이게 아마 각각의 여름들의 많은 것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이 반응이 별로 안 좋은데.
요 여름 혹시 어떤 여름인지 좀 아시겠나요?
소나기인가요?
정답!
와, 진짜요?
어? 우와, 너 어떻게 알았어?
맞아요?
여름에 시원한 소나기를 표현한 소나기의 여름. 그렇다면 이 여름은 혹시?
쑥!
정답! 시원한 여름의 숲. 근데 혹시 이건 혹시 알고 계세요?
냉방병?
정답! 에어컨을 표현한 거예요.
아니 냉방병 맞네.
아, 그래.
에이, 맞냐고.
아니,
어디 끼워 맞추기 아닙니까 이거?
에어컨.
저 노란색은 뭐예요?
뭐일 것 같아? 이 주변을 둘러싸고 이걸 봐보세요.
설마, 아니, 설마 오줌.
아, 여름에 바깥에서 바지 내리고 시원하게 까는. 예,
내 그림에 누가 오줌 뿌리를.
오줌 번졌잖아요. 아유.
그래서 노란색은 뭐죠?
단순하게 생각하면 뭐 태양? 햇빛?
정답.
그냥 다 맞았다고 해주는 거 아니야?
잘 모르겠어. 아, 나 맞고 맞다.
동그랗잖아. 태양이니까 내가 동그랗게 했지.
아,
아, 저 어떻습니까? 평가위원들.
전 보류하겠습니다.
잘 모르겠다.
오줌?
오줌?
오줌.
자, 이제 최종 결정의 시간입니다.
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자, 승자의 이름을 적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 결과가 참. 아, 어렵네, 이거.
자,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어허.
아,
자, 일단 김희선 씨부터.
제 감성을 좀 자극한 작품이 있었어요.
강호이!
그냥.
다음.
표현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은은하게 느껴지는 그 표현력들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
와! 와! 강호이 2대0! 그렇다면 과연 오늘이 씨는?
걸.
저희 마음을 흔든 게 있었어요. 바로
오줌?
오.
와! 또 강호이!
완패라고?
진열이 완패!
안돼, 나의 그림 사랑이 담겨 있는데.
와! 찢었다!
야, 찢었어.
자, 승리 보상으로 맛있는 무지개 설기 드리겠습니다.
와.
와.
아, 사실 제가 얻은 건 무지개떡이 아니고 진열이를 발라버렸다는 이 승리가.
아니, 3대 0은 좀 충격적이네. 이런 이 예술도 모르는 사람들. 당신들 예술을 알아.
자, 그리고 진렬이가 이겼으면 주려고 했던 이 흑임자 떡, 심사위원들께 흑임자 떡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어때요? 내 또 다 먹네. <laughs>
그림 연습 좀 해라. 와, 강호이한테 그림 연습하는 소리 듣네.
내 그림 안 그렸어. 캘리그라피한테 지단이 말도 안 돼. 이거 서예잖아요, 이게.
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스페셜 디너.
특별석식. 바로 뽑는 거야.
공개하십시오. 자, 첫 번째
뭔지 몰라?
김밥! 자, 김밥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김밥에서 하얀색과 검은색은 흑백 진렬이가 먹고 나머지 컬러는 강호이가 먹으면 되겠습니다.
어이. 와, 김이랑 밥은 다 그럼 내 거네. 구멍 뚫어내면은 이게 제 거거든요.
와,
도넛 같다, 도넛.
맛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기분이 나빠.
기분이 나빠.
응.
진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진짜. 색깔만 조금 남았다.
그래도 여기 참치 김밥이기 때문에
와, 맛있겠다.
참치가 있습니다.
아, 저 정도면 한 끼 뚝딱인데요.
뚝딱! 뚝딱! 뚝배기 뚝딱!
자, 이렇게 세 번의 뽑기를 할 겁니다. 참고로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음식도 있습니다.
그래요? 내가 하고 네가 하고 하면 돼.
응.
진짜 윈윈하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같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부김치!
망했다.
자, 두부와 김치입니다.
아!
난 나쁘지 않아, 솔직히. 아까 그 참치 먹고 약간 텁텁했거든.
아, 김치 맛있겠다. 와, 이거 두부와 뭔가 미친.
아!
<laughs> 이게 왜 이래?
엄청 묵은지야.
와!
아! 아!
아우, 이거, 아우. 아, 진짜 같이 먹고 싶다. 와, 계속 김치에 손 갈 뻔했어.
아이 컨택 먹방 한번 할까? 싹 올렸다 치고, 눈 마주치고.
느껴진다. 어우, 싫어.
야, 니 답답한 그거.
어우!
야, 두부 좋은 거다.
이거 두부 진짜 부드럽다, 이거.
초당 두부네.
응. 와. <laughs> 이게 뭐냐, 이게?
아니, 두부김치 제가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죠.
아이고.
저 김치가 엄청 묵은지여가지고 저 두부랑 조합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와.
이 엄청 신 이 맛을 두부가 정화시켜줘.
아, 진짜. 진짜 환상이네.
밸런스, 밸런스. 오!
희망 고문이 미쳤습니다. 희망 고문이.
와. 마지막입니다.
벌써 마지막에 뭐 별로 먹은 것도 없다.
아, 메뉴 하나만 더 먹게 해주시지. 가자.
서로 윈윈 하는 거 바랍니다. 만약 그게 안 된다면 나만 좋은 거라도 부탁합니다.
오케이, 윈. 솔직하게.
초밥 세트!
에?
이거 내가, 이거 내 거다, 이거.
아, 망했다 이거. 아,
이거 내 거다, 이거. 야!
아까 김밥이랑 똑같습니다. 자, 흰 부분과 검은 부분은 진열이에게, 컬러풀한 부분은 컬러 강호이가 먹겠습니다.
아, 요거 회는 내 거야. 나이스.
아, 잠깐만요.
네.
간장은 검은색이라서 안 됩니다.
와!
아!
간장이라도 먹을 수 있어.
야, 밥 그냥 간장에 찍어 먹는 거잖아.
이야, 간장밥이다. <laughs> 아까 김밥보다 낫다.
내 솔직히 말할까? 맛없다.
<laughs> 식감 좋지 않나요? <laughs>
요걸 먹어주잖아. 락교.
락교도 이거 한색인데요.
약간
나는 뭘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내가 먹는다.
밥에 간장에 락교.
일본인 식단인데요.
일본인들 이렇게 안 먹는다, 야.
<laughs> 김밥이다. 와,
김밥만 먹는 거.
쌀 그만 먹고 싶다. 아.
양념 바른 조개.
양조.
아, 이거 맛있다. 장어구이.
와, 장어 맛있지?
와!
아, 음식다 음식.
컬러를 그래서 겁나 좋을 줄 알았거든? 흰색이랑 검은색을 못 쓰는 챌린지다, 그냥 이거.
<laughs>
아, 이거 원래 여기서 끝인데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뽑기 한번 더 시켜드리겠습니다.
와! 와!
진짜 찐 마지막
내 손을 믿어줘. 우리가 윈윈할 수 있는 게 있다. 분명히 분명히 있다고 했어.
아, 우리의 마음을 담아.
오케이. 우리의 마음.
설렁탕!
망했다.
미안하다.
축하한다.
와,
와, 이거는
어! 고기가 컬러네. 야, 이 정도면 우리 좀 윈윈에 가깝다.
좀 윈윈이네. 아유, 만약 내만 좋은 게 아니네. 다행이다. 참.
이 정도면 윈윈에 가깝다.
아, 다행이네.
야, 나쁘지 않다. 그러면.
뽀얀 국물. 이 간이 안 돼. 소금 주세요. <laughs> 그래, 좋아요. 이런 거.
와,
와, 설렁탕의 색깔이 삭제당했어. 또 소면도 있네. 뽀얀 소면. 와, 진짜 맛있다. 비록 고기와 파가 없지만 그래도 맛있어요.
아, 비록 고기랑 파밖에 없지만.
아, 김치 너무 부럽다.
아!
와,
야, 이 정도면 윈윈 아닌가요?
이 정도 윈윈 인정.
이 정도면 윈윈이라고 봐야지.
예.
아, 국물 먹고 싶다.
아, 고기 먹고 싶다.
아,
남은 음식 중에
진짜 윈윈하는 거 있을까?
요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소변? 아, 짬짜면.
짬짜면이 있었습니다.
아, 맞네.
짜장면 먹고 짬뽕 먹고
자, 이게 바로 흑과 컬러의 조합.
와,
오늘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것 중 이게 최상의 음식이었습니다.
아, 윤기가 잘잘 흐릅니다.
짬짜고 간다.
짬짜오!
와, <laughs> 소리 식도가. <laughs> 천천히 먹어라, 야. 야, 니 거다, 임마. 뭐 식도를 때리나.
우리 못 먹는다, 괜찮다.
야, 우리 못 뽑았다.
천천히 몰아.
네. 시켜줄까, 새로.
야, 이 사실 짬뽕이 해산물 다 섞어가지고 이게 진짜 다채롭거든 이게.
와. 와.
와, 뭐야.
이거지 이거. 응.
흑백과 컬러 뭐가 더 맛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다채로운 짬뽕이 더 맛있습니다.
아.
이거 강호이가 먹었으면 진짜 좋아했을 텐데.
와.
아, 근데 아까 전에 제가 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먹고 싶었어요.
여러분, 저녁 너무 좀 빈약했지 않습니까?
많이 빈약했죠?
많이 심했죠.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야식을 준비했습니다. 진렬이는 햄버거, 강호이는 토스트.
오, 토스트!
직접 해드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해먹는다고?
오.
와, 뭐야 이거?
자, 이 검은색 햄버거 빵입니다.
와, 뭐야.
그리고 강호이는 알록달록 무지개 치즈.
와, 씨, 아까 그 물감 아이가?
자, 제가 드린 재료를 이용해서 맛있는 햄버거와 토스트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오. 치킨 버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까만 햄버거 빵이 오징어 먹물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아, 저 천연의 까만색.
와, 진짜 새까맣다.
우와. 흰 마요네즈.
오.
아,
와, 설마 그건?
닭가슴살입니다.
와, 하얀색 닭가슴살입니다.
아, 또 하얀색 패티는 잘 없거든요. 어쩔 수 없이 닭고기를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뜨거.
나름 이 정도면 괜찮아 보입니다.
네. 치즈 아닙니까, 치즈.
오, 야, 치즈를 그냥 통으로.
또 막 야채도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야채는 흰색 야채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만족해야죠. 진열표 black and white 버거.
자, 강호이는 토스트.
사실 저도 만만치 않게 간단한 거긴 해요. 색깔 예쁘겠다 이거.
와, 벌써 컬러풀합니다.
기다려주세요. 놀라운 걸 보기 전엔 기다려야 돼.
오, 이게 이 치즈가 흘러나온 겁니까, 지금?
치즈가 녹았어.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 나올지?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와,
야,
보통 이제 키즈 채널이나 이런 데서는 여기 한번 늘려서 예쁘게 하고 끝났지만 우린 이 뒤에 처참함과 승부를 펼쳐야 됩니다. 현실은 동화처럼 달콤하게 끝나지 않아.
이렇게 처참해지는.
야, 진짜 저 지금 걸레짝 되는데요.
오,
내 치즈도 저렇게 늘어날까? 와, 손을 놨어. 와,
<laughs> Black and white 버거도 한번 먹어봅시다. 오, 야, 닭가슴살이 아주
잘했다, 야. 치즈랑 마요네즈가 동시에 들어왔는데, 와, 진짜 부드럽네.
느끼하지 않습니까?
느끼하다.
<laughs> 와, 여기 뭐야?
아, 왜 이러냐고, 이게.
혓바닥 같다.
아, <laughs> 다 튀어나온 것 같아요.
<laughs> 기상입니다. 기상입니다.
이거 뭐야?
기상! 진열이 기상! 기상, 기상! 일어나세요.
네.
디지몬은 뭐 잘 키우고 있나요?
저 아구몬으로 지금 나 잘했어.
그러면 잘 키우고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자, 당신에게 디지몬 배틀을 신청합니다.
와, 야, 이거 일어나자마자 지금 대결하게 생겼거든요.
아니, 니도 이거 키우고 있었나?
저도 있죠. 자, 보십시오. 저의 에테몬입니다.
에테몬, 자칭 이 세상에서 최강이라고 외치는 디지몬.
에테몬 완전체 아닙니까?
자, 덤벼보시죠.
아니, 난 아직 성장기라고.
<laughs> 자, 이 옛날 흑백 게임기는 이렇게 붙이면 배틀을 할 수 있습니다. 가라!
과연?
저는 피했고 아구몬은 맞았습니다.
아이씨, 저 맞았습니다. 가라 꼬마 불꽃!
저 맞았습니다.
오, 바사바카!
또 간다.
저 피했다.
아, 나 또 맞았어. 제발, 아구몬, 제발 피해줘.
마지막. 에테몬 졌어!
뭐야? 내가 이겼다고? 와! 성장기가 완전체를 이겼다!
하루 만에 이렇게 성장하다니 굉장합니다.
내가 진짜 밥도 주고 똥도 다 치워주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키웠는데.
당신의 아구몬은 강하네요.
좀 이겼는데 뭐 안 주나요?
그런 게 어딨습니까? <laughs> 자, 어제 예고했던 대로 투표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글을 올리고 30분 동안 투표를 받았는데, 자, 결과는 바로 460대 340.
우와, 차이가 좀 나네.
나의 카고바지.
제발 나의 흑백.
자, 승자는 바로 찐열이!
야! 야, 나이스! 모자라거든요, 이거.
이거 옛날에 진짜 유행하던 건데.
아.
이게 일단 넌 뭐 모르는구나. 아, 야, 이거 나 고딩 때인 줄 알았는데. 아,
강호이 패션 댓글 중에 메이플 옛날 500원 주면 살 수 있는 카고 바지라는 댓글.
아!
500원이라니.
승리한 진열이에게는 오늘 아침 특식을 드리겠습니다.
와!
패배한 강호이는 벌칙으로 컬러풀한 페이스 페인팅 가겠습니다. 물감이랑 준비 다 했습니다.
얼리! 오늘만 아티스트라고 불러주십시오.
뭔데? 니 뭐 좀 되라.
씨, 얼굴부터 해줘야 된다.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좀 웃기게 만들어주세요.
아니, 잠시만.
야, 저 사람 평소보단 웃겨야지. 지금 저기 더 웃기잖아 지금.
아니, 지금.
머리 저 왜 오늘 왜 저러고 왔냐고.
아니, 머리 왜 이러는데.
노화배기 한번 터치 한번 해보지요.
보라색이다.
피부를 컬러풀하게.
집중하는 거 봐.
와. 야, 이거구나.
야, 내보다 웃기다.
아, 진짜.
주제가 뭔가요, 주제?
주제 평화의 상징.
비둘기인가요?
자, 검은색 오골계와 뽀얀 국물이 있는 오골계 삼계탕입니다.
이야, 말 그대로 흑백.
와.
그리고 강호이는 알록달록한 피망과 파프리카 준비했습니다.
야, 피나. 아, 얼굴. 아, 이쪽 보지 마세요.
와까마 따까마.
아, 근데 확실히 얼굴이 엄청 컬러풀합니다.
진짜 컬러풀하다. 이거 뭐 경극 배우 같기도 하고.
컬러풀.
와, 소리.
좋은 파프리카는 먹으면 단맛이 난다는. 진짜 다네. 빨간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빨간색을 먹으면 또 얼굴에 빨간 부분이 빛나기 때문에 잘 한번 지켜봐 주세요.
어우.
야, 이거 좋은 건가 봐. 딸기 맛이 나요.
안 딴데. 어우, 이 안에 여기 찹쌀 가득한 거 보세요.
와.
와, 너무 많이 넣었는데? 야, 이거 고기랑 같이 딱 뜯어 먹어봐야겠네. 속살도 까매. 와, 속살도. 오! 그냥 삼계탕도 사실 원래 엄청 건강한 편인데 이 오골계는 뭔가 좀 더 엑기스 느낌이 나요.
와, 수삼도 한번 먹어보세요.
어?
야,
색깔 괜찮습니까?
와, 이거는 색깔이 있네요.
이거 니 먹어야겠다.
별로 안 먹고 싶은데.
<laughs>
아, 나는 왜 이런 건데? 이 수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또 생각보다 씹으니까 좀 감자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왜? 이게 바로 수삼 먹고 이제 말하는 수삼 소감. 수삼 소감. 감사합니다. 수삼 소감. 역시.
얼굴 재밌으니까 뭘 해도 재밌네.
아, 이런 얼굴로 웃기네.
아, 이 피지컬 깡패다.
오, 맛있나 보다.
와, 진짜 야들야들하다. 그냥 이빨 갖다 댔는데 지가 알아서 부서지는데요. 살코기야, 껍데기.
와. 아, 맛있겠다, 씨. 아, 나도.
아, 너무 진해.
아, 나도.
아, <laughs> 아, 표정 무서워요.
왜? 나도. 나도 오골계 먹고 싶어요.
현재 시간 2시 28분 챌린지.
챌린지가 종료되었습니다.
예.
컬러 대 흑백 한번 붙어봤는데 솔직히 흑백을 못 쓰는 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흑백이어도 뭐 사실 다 할 수 있거든요. 뭐 색깔의 차이지.
결국에는 컬러와 흑백이 어우러져야 재밌다.
아, 그쵸.
어우러지자.
그 짜릿함.
어?
제 코로몬이 울고 있습니다. 아이, 코로몬 똥 쌌네. 아이, 누가 밥상머리 앞에서 중요한 거.
무슨 소린데?
진열이가 지금 뭐 귀여운 친구 키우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거 니 어?
나를 두고?
니 뭐 키워줄까?
<laughs> 동차도 내 것도.
한번 싸봐라.